입니다. 자, 지금부터 118 원두자판기 설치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보시면요, 이게 콩통이 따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어요. 이거를 결합을 해야 되는데요. 먼저 여기 보시면 이 고무 바킹이 있어요. 이제 밑에 끼워놨는데 이거를 먼저 이렇게 결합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한번 비춰주세요. 안쪽에 보면 나사가 두 개 있어요. 예, 필요하면은 이렇게 가까이 찍어 주시면 됩니다. 예, 나사를 두 개를 풀어서 자, 이렇게 생긴 모양을 이렇게 결합을 해줍니다. 왼쪽에도 나사를 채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하얀 거를 위에다가 이렇게, 순서가 잘못됐네. 정지 안 돼요. 그 다음에 이거를 하얀 거를 끼워 주시고요. 위에 거를 내려주시면 됩니다. 왼쪽 나사를 그 다음에 채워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콩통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이 통이 고무 때문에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자, 여기 보시면 밑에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을 이렇게 내려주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홈이 채워집니다. 그리고 이게 콩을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완전히 뒤에까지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뒤쪽을 한번 비춰주세요. 이 급수통이 있는데요. 급수 물통이 있고요. 폐수통이 있어요. 물을 이렇게 생긴 여기에 이제 물을 꽂아 주시고요.
이게 딱이다. 다이가 이런 거 넣어놓고. 그치?
그리고 폐수통이 또 하나 있어요. 폐수통은 왼쪽에다가 나중에 큰 걸로 바꾸시면 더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호수선이 두 개 있는데요. 뒤에 보시면 급수가 있고 폐수가 있거든요. 예, 써 있는 대로
한번 비춰볼게요.
예.
급수.
예, 보시면 아니까 설명 들으시고 그대로 그냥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.
네, 어두워서 안.
급수 라인, 그리고 이 큰 게 좀 큰 부분이 퇴수입니다. 배수입니다. 배수. 예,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전원을 켜고요.
전원 어디 있어요?
이 왼쪽에 전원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종이컵을 넣어주시고요.
종이컵 여기 밑에다 다 넣어주세요.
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에 보면 이게 하나 더 있죠.
네.
이게 이제 한 줄 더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.
아,
아, 두 줄 넣는 게 낫겠다.
두 줄 넣을 수가 있어요.
선주세.
그래서 이게 다 떨어지면은 이쪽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
갖고 와. 네, 자동으로 올라가요? 아, 다 넣어서.
다 넣을까요?
네.
그 다음에 한번
이거 다 넣으세요.
예,
이렇게 하면 돼요.
밑에다가 이렇게 불량 컵은 빼주시면 좋습니다.
네.
네, 됐습니다.
아니에요. 이 정도로.
자, 지금 이제 작동이 되고 있죠. 작동이 되는 동안 콩하고 재료를 넣어볼게요. 원두콩 여기다 넣으시면 돼요. 정지 한번 해주실래요? 할게요. 네. 원두콩 부어주시고요. 이거는 500g인데요. 1kg까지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.
아,
그 다음에 재료를
뭐라, 이거 뭐야.
넣으시면 돼요.